오 영양식 스가랴 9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입니다. 스가랴서에는 자신의 평안과 안전을 내려놓고 귀환한 유대인들을 향하시는 말씀만 기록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9장 말씀을 보니까 갑자기 이방 민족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 나라, 이웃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에 거론되고 있는 나라들은 나라가 있는 위치에 따른 분류로 크게 세 개의 지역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드락, 다메섹, 하맛입니다. 이 나라들은 가나안 땅 북쪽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둘째는 두로와 시돈인데요. 이 두 나라는 지중해 연안 국가로 이스라엘에서 보면 이들도 북쪽에 위치한 나라들입니다. 셋째는 아스글론, 에글론, 가사, 아스돗 이렇게 네 나라인데요. 이 네 나라는 가드까지 포함해서 블레셋 5대 도시국가라고 부릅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싫어하는 사람, 나에 대해 악한 소문을 퍼뜨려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못된 사람, 그 사람 때문에 피해를 입었는데 그렇게 나를 곤경에 빠뜨렸던 못된 사람이 위급한 상황에 처하게 될 때 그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이 원수를 괴롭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예수님께서도 뿌린 대로 거둔다고 말씀하셨는데 왼수가 저런 꼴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보니까 10년 묵은 체증이 쑥 내려가는 것 같다. 이런 생각 안 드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둘러싼 이웃 나라들인데 성경을 보면 여기에 거론된 국가들과 화평을 이루고 잘 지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늘 분쟁이 있었고 전쟁을 해야 했던 나라들입니다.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주 통쾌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심판받는 이웃 나라들, 이방 나라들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맞을까요? 여러분, 이방 민족들이 심판받기까지 이스라엘이, 유다 사람들이 한 일이 무엇이 있나요? 그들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한 것인가요? 이스라엘의 행위가 의롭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이어서라기보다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는 이방 민족들보다 더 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이 가져야 될 올바른 태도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나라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스스로 겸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대단히 잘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명령을 대단히 잘 지키는 사람이어서 내가 불순종하고 범죄하면 그 즉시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이어서 용서받았습니까?
제가 저 스스로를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비교하지 못할 만큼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흠 많고 죄 많은 사람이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깨닫지 못할 때 유대인들이 깨닫도록 이끌어 주신 것처럼 우리도 깨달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깨닫도록 이끌어 주실 때에 해야 할 일은 여호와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경배하고 아버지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 죄를 씻어주시려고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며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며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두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시며 충만하게 역사하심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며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며 승리케 해주시는 복된 삶, 그 가운데 겸손히 주님과 동행함으로 복음의 증인되는 능력 있는 삶 되시기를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